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A 스포츠와 함께하는 역동과 감동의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칠 라운드 경기입니다. 아, 오늘 충남아산 대 서울 이랜드의 맞대결을 지금부터 정다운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남아산입니다. 박주원 골키퍼, 이은범, 장준영, 조윤성 그리고 강준혁 선수가 나왔습니다. 위쪽으로는 강민규, 권성현, 김강국, 박세직, 최전방 두 명이죠. 박민서와 정성우입니다. 서울 이랜드입니다. 문정인 골키퍼, 황태현, 이재익, 김민규, 서보민, 이상민과 곽성욱이 삼선에 있고요. 위쪽으로는 김정환, 이시연, 박준영, 최전방 유정환입니다.
네.
오늘 경기를 통해 승리를 따내는 팀은 어디가 될지 양 팀의 전반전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충남아산 에프씨, 오른쪽이 서울 이랜드입니다.
네. 어쨌든 그라운드가 약간 미끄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부상에 대한 좀 조심을 하면서 경기를 진행을 해야겠습니다.
예, 세컨 볼 오른발 뜨고 말았습니다.
네.
자, 코너킥입니다. 날아갔습니다. 헤더 뒤쪽으로 떨어지는 볼을 때려요.
어.
수비에게 걸렸고 다시 슈팅!
네. 자, 들어갔어요.
골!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장준영! 장준영 선수의 홈에서의 오늘 경기 선취 득점이 나왔습니다. 너무 좋을 수밖에 없죠. 수비적으로도 잘해주고, 자, 이렇게 세컨 볼 형태에서 한 차례 슈팅이 있었고요. 그것이 완벽하게 해결되지 않은 것을 원터치 슈팅으로서 자, 장준영 선수가 네, 오늘 경기 네, 선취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치고 올라가는 이시헌.
네.
어, 미스예요.
어.
짧게 건네줬고요. 정성호 밀어줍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그리고 낮게 세트피스 찬스입니다.
네.
오른발로 깊게 감아줍니다. 헤더 뒤쪽 잡아놓고 때려요.
아, 네.
맞고 굴절. 흔들어내면서 빠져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안쪽 투입. 뒤로 내주면서 때려요.
자, 오!
그리고 세컨 볼 슈팅!
자, 오!
오, 막아냅니다. 슈퍼 세이브를 보여주고 있는 박주원 골키퍼입니다.
네. 자, 이 장면에서 자, 박스 안으로 투입되는 이 패스가 굉장히 주요했습니다.
네.
자, 침착하게 이시현 선수가 돌아서면서 그러니까 슈-, 슈팅을 만들어내기 위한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의 마지막 패스들이 사실 확실하게 연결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이전의 기회 이후에는 다시 한번 추가 득점을 노려봐요.
아, 네.
달려갑니다. 나와서 잡아내고 있는 문정인. 마지막 공격을 펼칠 수 있는 충남아산, 하지만 볼을 빼앗기고 맙니다. 이렇게 양 팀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자, 올 시즌 칠 라운드에서 처음 맞붙게 되는 두 팀, 충남아산이 자신들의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전반전을 기분 좋게 마무리합니다.
네.
이제 양팀의 후반전 출발합니다. 화면 오른쪽이 충남아산 에프씨, 왼쪽이 서울 이랜드입니다.
전방에 대한 좀 고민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에 길게 넘어왔고요. 정성우 쪽이에요.
네. 어!
어, 볼이 흘렀어요. 자,
자, 네.
일단 어떻게든 처리를 해내는군요.
네. 패스나 백패스보다는 이랜드는 공격 진영에서 조금 더 적극성을 보여줘야 될 것 같죠.
어, 손에 맞았다고 어필을 해보는데요.
어? 음, 손에 맞은 것이 아니냐. 자, 어, 지금 네, 그렇죠.
어,
손에 맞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러니까 손에 맞았다고 핸들링은 아닌데 어쨌든 손의 위치라든지 의도성을 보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부자연스러움 이 점도 체크를 합니다.
네,
자, 피치 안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네, 그렇죠.
찍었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은 그렇죠. 뭐 의도적으로 볼을 터치하지 않았더라도 사실 떨쳐낼지.
출발합니다.
자, 들어갔어요.
김강국 골!
네.
이 대 영을 만듭니다.
자, 김강국 선수가 그렇죠. 확실하게 문정인 선수의 타이밍을 뺏으면서 침착하게 인사이드로서 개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김강국의 올 시즌 리그 첫 골, 그리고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았던 충남아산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도 아, 단비 같은 존재의 득점이 됐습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서울 이랜드는 어쨌든 에프에이컵부터 이어지던 아, 리그 성적까지 크로스 반대쪽으로 일단 잡아줬던 박민서, 다시 한번 박민서 골대!
아, 좋습니다. 네. 오, 골대! 이 크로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 슈팅이 문정인 골키퍼가 좀 더 막기 어려웠던 것 같거든요.
네. 아, 그렇죠.
브루노, 브루노의 왼발 두고 말았습니다.
네. 원정에서 아직까지 득점에 대한 아쉬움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질 때 지더라도 어떻게 지느냐도 중요하니까요.
아, 그렇죠. 아우!
이재익! 자, 이렇게 되면서 박민서를 빼고요. 그 자리에 이제 고무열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자, 고무열 선수가 드디어 부상에서 회복하고 몸 상태를 끌어올려서 충남아산 케이투 리그 무대에서의 첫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고무열 선수의 첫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고무열 선수의 득점만 나오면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마무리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이번에 벗어나고 맙니다.
네. 경기를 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추가 시간은 삼 분이고요. 브루노 볼을 끝까지 본인이 간수하지 못했습니다.
자, 공간이 있습니다.
측면 빠져나왔어요. 고무열 천천히 들어가면서 이동하고 고무열 흔들어내면서 오른발!
자, 고무열. 고무열. 네. 자, 지금도 슈팅이 빗나가긴 했지만 굉장히 좀 부드럽죠. 네.
오른쪽 두아르테 한번 접고 두아르테 버텨냅니다. 뒤쪽 내주면서 크로스 날아갔습니다. 송승민 잡고 슈팅!
자,
자, 이렇게 양 팀의 종료 휘슬이 울리게 되었습니다.
자, 네.
칠 라운드에서 만나게 됐던 충남아산 대 서울이랜드, 최근에 안 좋았던 분위기를 이 경기 하나로 탈피하게 되는 충남아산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따냅니다.